안녕하세요. 오늘은 선교 대상국에서 르완다형 의료교육 시스템 도입의 가능성을 평가하기 위한 체크리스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체크리스트는 의료인, 보건인, 아이티 개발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첫 번째로, 현지 보건 인프라의 수준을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 의료 서비스의 접근성과 의료 인력의 수급 현황, 그리고 의료 교육 기관의 존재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정보통신 인프라와 원격 교육 가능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인터넷과 전력 공급의 안정성, 그리고 디지털 literacy 수준을 평가하여 원격 교육 시스템의 도입 가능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
정부 및 보건당국의 협력 의지도 시스템 도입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정부의 보건과 교육 정책에 대한 중점과 외부 단체와의 파트너십 가능성을 평가해야 합니다.
문화적 수용성은 시스템의 성공적인 도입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현지 주민들의 의료 교육에 대한 태도와 외부 개입에 대한 인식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금 지원과 재정적 지속 가능성도 고려해야 합니다. 외부 지원을 받으면서도 자립할 수 있는 구조를 구축하는 것이 시스템의 장기적 성공을 보장합니다. 현지의 주요 질병과 보건 문제를 파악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교육 시스템이 어떤 질병과 보건 문제를 중점적으로 다룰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지역사회 참여와 자원봉사자 훈련 가능성도 평가해야 합니다. 지역사회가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자원봉사자들이 프로그램에 기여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체크리스트를 통해 선교 대상국에서 르완다형 의료 교육 시스템 도입의 가능성을 체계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각 요소를 면밀히 검토하여 성공적인 도입을 위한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르완다의 사례를 통해 우리는 정부의 적극적인 투자와 지역사회의 참여가 시스템의 성공에 어떻게 기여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다른 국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케냐의 경우 디지털 literacy가 원격 의료 교육 시스템의 성공적인 운영에 기여했습니다. 이는 정보통신 인프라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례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랍니다. 이 체크리스트를 통해 의료 교육 시스템 도입의 가능성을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